안녕하세요. 털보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충북혁신도시 단독주택 주거전용 R five 블럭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R five 블럭 위치입니다. R five 블럭은 행정구역상 진천군에 속하며 천년나무 칠 단지 아파트 맞은편에 위치한 블록입니다. 옥동초 서전중학교 사백오십 미터 도보 칠 분 거리, 상업지역까지 칠백 미터 도보 십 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. R five 블록 내에는 한울공원, 해움공원이 조성되어 있으며 해움공원은 어린이 놀이터로 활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블럭 바로 맞은편에는 초등학교 예정지가 위치하고 있어 향후 초등학교가 들어온다면 아이들 등하교가 더욱 편리해지는 블럭입니다. R five 블럭은 총 백오십팔 필지 중 전원주택 세 개, 다가구 주택 한 개가 건축되어 있습니다. 충북혁신도시 단독주택 주거전용용지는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 주거 목적의 단독주택만 건축이 가능합니다. 단독주택이란 건축법에 의한 건축물 용도 구분의 하나로 일반적으로 하나의 주택 안에 하나의 세대로 된 주택을 의미하지만 일반적인 단독주택 외에도 다중주택, 다가구주택 공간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. 하지만 혁신도시 지구단위 계획에 따르면 다중주택은 제외되므로 R five 블럭은 하나의 세대로 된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하고 삼 층 다가구 주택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임을 인지하시고 매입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접수된 매매 가능한 토지입니다.
대지 면적, 방향은 각 필지마다 상이하며 약 팔십에서 백 평으로 분필되어 있습니다. 매매 가격 또한 각 필지마다 상이하니 털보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.